대박.
감사합니다.
저는 이걸
아. 오늘은 아침에 에오르지아 카페를 들렸다가 거기서 좀 아점 먹고 이해준 유배님 낮 콘서트 갔다가 돈키호테 쇼핑하러 갈 예정입니다. 에오르지아 카페에서 이백 퍼센트 즐기기 위해 같이 사진 찍을 인형백도 들고 왔지롱. 이번엔 잃어버리지 않을 거예요. 예, 얘들아, 나 먹잉이야. 너무 좁아, 살려줘.
아. 이게 무슨 버전이죠, 이게?
베르사유 장미에서 흑기사.
흑기사?
어, 가짜 흑기사.
원래 다른 역할 아니었나?
약간 앙드레 역할인데 흑기사인 척하는 거야. 흑기사인 척.
뭔가 만화스러운 게 많은 거 보니까 여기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여기 맞아요. 이... 네, 에오르지아 카페. 에오르지아 카페는 이 층이네요. 오, 꾸며져 있어. 에오르지아 카페존이 있네, 따로. 이야. 아, 에오르지아 카페는 이, 이 계단으로 가라고 되어 있구나. 이런 식으로. 오. 오호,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어 있네. 영상 촬영이 안 되는 줄 알고 안 찍을라 했는데 보니까 사진이랑 영상 촬영이 허락되네요. 라이브만 하지 말라네요. 오, 아르버트랑 인형이랑 갖고 왔고 메뉴는 이걸로 고를 수 있고요. 이 종이 주문서로 코스터 뭐 받을지랑 웰컴 드링크 뭐 받을지 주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영어로도 다 써 있어요. 코스터를 받았습니다. 선택할 수 있어서 저는 쿠로로랑 타타로. 오, 사인도 되어 있네. 아마다 뭐 모르겠고 누구의 사인일까요?
무기가 여기 전시돼 있네. 기공사 무기인가? 돈 따지. 창도 있고. 에오르지아 지도. 음료 시인 음료. 음료시 음료라서 활도 들어가 있네. 음. 판데모니움 고기 어쩌고. 음. 제가 판데모니움을 먹을 줄이야. 판데모니움이랑 진흙장사랑.
아, 얘도 캐릭터야?
얘는 몬스터예요. 얘 둘 다 몬스터. 알리제티.
그렇지.
음, 예쁘다잉. 디저트도 하나 시켰고, 이게 뭔 디저트인지 모르겠네. 카넬 센나? 아, 카느에 센나. 카느에 센나님이 드시는 디저트 같네요. 머윗 카레는 무난한 카레 맛. 제 골드소서 이벤트 추첨 중인 것 같아요. 음식 세 개 사고 받은 코스터인데 엄마가 찍어주고 있습니다. 오! 요추유. 요추유 나왔고. 이쪽 뭐니? 오, 수정봉. 네, 알겠습니다. 이건 칠흑. 칠흑 메이. 음. 우파루파 있네. 뭐지 이게? 에오르지아 심포니 앨범. 앨범에 앨범에. 이쪽은 다른 공간. 이야, 이것도 팔았으면 좋겠다. 우와, 이것도 팔았으면 좋겠다. 점성술사 무기. 대박. 오. 영성존, 굿즈존.
여기다가 저도 남겼습니다. 파판 화이팅. 코팅정이. 아. 으이? 하하. 아니, 그거는 왜 보여주는 거예요? 어, 맞네, 여기.
오늘 너도 이거 이렇게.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김성식, 김성식, 이혜준, 김성식 배우님. 뭐? 저게 뭐예? 저게 뭔데요? 사인?
음.
뽑아용. 우리 중에 한 명쯤은, 한 명은 돼야지.
네, 사야 돼요.
씨디인데 이거 요거랑 다른 씨디예요?
아니, 같은 건데. 네. 아니, 부탁을 받아서.
아,
제발 너라도.
어, 안 될 것 같아요.
너 재미없나?
어, 그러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아, 효도 실패. 우와. 오. 어, 아이고, 내가 진짜. 편지 해준 배우님.
편지만 썼어.
이게 선물 박스 편지가 있을 벌써 조금씩 차기 시작했네.
전 요거 하고 넣어볼까봐요.
어, 쟤 뭐예요?
아, 하나 드릴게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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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봐도 되나요? 저 뭔, 어, 만드신 거.
아, 이 맞죠? 렌티 맞습니다.
오, 렌티.
피디로 있어요, 렌티. 약간 뒤에 윙크하는 거예요. 예뻐요.
어, 아, 이런 거구나.
뒤에, 뒤에 게 더 예뻐요. 윙크.
이게 아 윙크. 오, 대박이다. 사람이 진짜 진짜 많아요. 진짜 진짜 많아. 누가 봐도 여기가 돈키호테겠죠. 들어가 보자고. 엉덩이 비누 이번엔 살 겁니다. 엉덩이 비누. 복숭아 립밤. 음, 비누를 담고 있었는데 찾았습니다. 엉덩이 비누 오백구십구 엔. 여기저기 돌다가 제가 알고 있는 엉덩이 비누 찾았어요. 세 개에 천칠백팔십 엔. 야, 여기 핑크핑크한 거 봐, 여기. 사람들이 왕창 사가는 거 여기다 다 넣어놨네요. 이거는 이치맨 이치란 라면. 제가 찾던 게 여기 있어요. 모리가나 치즈케이크 과자. 이거 사가야지. 떠나는 날입니다. 오늘로 일정이 끝났고요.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여기도 인천공항만큼 커가지고 후딱 티켓 받고 라운지 가서 쉬다가 비행기 타고 한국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비즈니스석. 에오르제아 카페예요. 저는 도쿄 지점에 갔죠. 도쿄는 이제 그리다니아풍으로 꾸며져 있더라고요. 까느의 센나님 초상화 실물. 여기서는 계속 황금 트레일러 아니면은 황금 잡 액션 트레일러 그것만 나와. 나는 여기 앉았어. 딱 들어와서 여기 앉아가지고 찍었는데 여기도 이제 뭐 다인, 다인석이겠죠. 여기는 이 계단도 있고 수호천절, 글섭 수호천절, 그리다니아 풍으로 꾸며놓은 거. 전체적인 전경은 이래요. 이게 예약을 내가 열한 시 십오 분에 했거든? 좀 일찍 갔어요. 사실 좀 일찍 갔는데 한 십 분 정도 일찍 갔나? 우물쭈물 하다가 카운터에 가가지고 저 이 시간에 예약을 했다 이랬는데 일찍 내려보내주더라고. 내가 앉은 데서 뒤돌아보면은 요렇게 모그리 뿌뿌뿌이 있고요. 뿌뿌뿌. 그리고 마셔쿠뽀 일러스트 약간 돌멩이 같은 거, 저 약간 또 돌멩이 석판처럼 돼 있더라고. 판데모니움 고기밥. 이런 제목, 정확한 메뉴명은 잘 모르겠는데 야, 이거는 비주얼부터가 웃겨가지고 좋더라고. 먹다가 탱버 맞을 것 같아요.
나는 장애물, 네 앞을 가로막는 성벽이다.
엄마 뭐라 했냐고? 내가 이게 딱 돌려가지고 엄마한테 보여줬지. 미소. 어? 이 웃긴 건 뭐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laughs> 이게 뭐지? 바로 찰칵. 진흙장사 카레.
그리고 알리제티, 왜냐면 따뜻한 걸 드시고 싶으시다 하셔가지고 따뜻한 음료 메뉴가 거의 없었는데 알리제티가 따뜻한 거더라고. 이게 딸기예요, 딸기. 여기 들어간 거 딸기고 따뜻하고 차 내용물이 많대. 처음에 이 빈 컵에 요거랑 풀이랑 딸기만 들어있고 차는 여기 있는 거야. 본인이 마시고 싶은 만큼 계속 따라 마시는 건데 이거 거의 꽉 차게 줬대. 이거 카레는 그냥 카레 맛. 내가 먹어봤거든? 딱 그 맛이야. 그냥 오뚜기 카레 맛이에요. 이게 방이 나뉘어져 있더라고. 이게 오사카 때는 그냥 큰 공간 하나에서 다 꾸며져 있었거든요. 도쿄는 나뉘어져 있어. 큰 공간 있고 작은 공간인데 나는 작은 공간으로 배정이 됐더라고. 좀 사람들이 다 먹어가지고 좀 빠질 때쯤에 찍으러 들어갔는데 여기 지팡이 있죠? 여기 지팡이 있고 칠흑 포스터 있고 그리고 카운터 맞은편에 굿즈존이 있었는데 우리가 다 아는 굿즈를 팔고 있었어요. 근데 모르는 굿즈가 있더라고. 스팀크림 팔더라고. 스팀크림. 스팀크림이 뭔가 해서 검색해보니까 그냥 피부 보습 크림이에요. 이거 케이스 갖고 싶어가지고 샀어. 이것도 좀 비쌌, 비쌌던 것 같아. 한 만 오천 원 했나 만 육천 원 했나. 에오르제 카페 일정이 끝났고 다음 일정은 이제 엄마 덕질 차례. 요거였습니다. 뮤지컬 공연장만큼 엄청 크진 않아. 왜냐면 두 명만 나오는 콘서트니까. 여기서 나가 조금 놀랐던 게 일 층에 약간 대기하는 로비 같은 게 있어요. 거기 벽면에 약간 되게 나이든 중년 전통 복장에 입은 남자들의 사진이 이렇게 딱딱딱 붙어있어. 거기 사람들이 줄을 쫙 세워놓은 거야. 엄청 많은 사람들의 줄을. 그 줄을 봤는데 보면 알잖아. 아, 대충 딱 보면 한국인인지 일본인인지 보이잖아. 다수의 일본인들이고 거의 다 여잔데 한 나이대가 한 솔직히 오륙십 대? 오륙십, 칠십 대? 머리 희끗희끗한 분도 많고. 난 그래서 그걸 보고 뭔 생각했냐면은 일 층에도 공연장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서 약간 한국으로 치면은 약간 판소리 공연 같은 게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연령대가 그래서 그런 분들이 줄을 세워놨나 보다. 그럼 난 이 층으로 올라가야지 했는데 이 층 올라가는 길에 직원분이 막고 있다가 줄은 저쪽이다. 일 층에서 서라. 어? 알고 보니까 이, 이거 줄이었던 거임. 약간 그 느낌이지. 어르신분이 카페 가가지고 직원이 막 응대할 때 아, 누룽지처럼 구수한 거 드릴까요? 아니면은 뭐, 뭐, 뭐처럼 뭐 상큼한 거 드릴까요? 물어봤는데 뭔 소리야? 아, 줘! 약간 이런 느낌? 스키야키! 스키야키 저녁을 먹었다는 거. 내가 여기 앉았잖아? 그 엄마가 있잖아? 그 이분은 누구시냐? 이분은 엄마 지인분이었어. 엄마 덕친! 어, 엄마 덕친! 나는 여기서 조용히 밥 먹으면서 간간히 얘기 좀 끼긴 했지만은 먹으면서 들으면은 내 미래가 여기서 보였어. 내가 한 사십 대, 오십 대 돼도 덕질 같은 거 할 수 있을까? 그런 나이에는 이런 거 하면 유치해 보이지 않을까? 전혀 그렇지 않아. 똑같아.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더라. 덕질은 다 똑같아. 팬페 가가지고 아 이번 트레일러 미치지 않았어요? 와 이번 자백션 봤는데 진짜 와 음유시인 스킬 미쳤더만. 와 이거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나는 뮤지컬 판의 그 덕후가 아니니까 엄마가 뭐 이 노래 어땠어? 아 좋더라고요. 내가 할 수 있는 최대의 뭐 리액션, 뭐 어디가 어떻게 좋다, 아 이 저번에는 이렇게 불렀는데 이번에 이렇게, 이런 거 내가 못하잖아. 왜냐면 난 안 봤으니까 잘 안 보니까 엄마가 가끔 데려가면 조금 볼 뿐이지. 그래서 이 정도 리액션밖에 못 하는데 덕친이랑 얘기하니까 확실히 달라. 아, 저 이번에는 뭐 어떻게 불렀고 뭐 저번에 부를 때는 막 이렇게 했는데 아 저번에 대사를 뭐 어떻게 쳤고 이런 뮤베분 사진을 좀 받았어요.
하.
왜냐면은 썸네일 만들 때도 좀 들어가고 사진 자료가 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이분입니다. 이분. 이분이에요. 어, 퇴근해야 될 거 아니야. 아이돌도 퇴근길 있잖아. 뮤지컬 배우도 퇴근길이 있더라고. 그 팬 카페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야. 케이크를 줬대요. 이게 무슨 뭐, 뭐 정확히 뭐 때문에 준 케이크인지 기억이 안 난다. 우와, 케이크다. 받았어. 아무튼 이거 받았는데 나중에 이거 실수로 떨궜대. 이거 옛날에 유행했잖아. 이거 여기 아이돌들이 자기 여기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뭐 챌린지 하지 않았니? 뮤뱅계단. 맞아, 뮤뱅계단. 이거 엄마 최애 픽. 이분 사진마다 이거랑 그 손 V 해가지고 고양이 만드는 거 무조건 있더라고. 계속 나와. 이분을 좋아하기 전까지는 그런 카메라 취미도 없고 당연히 이분 굿즈가 늘어나다가 어느 날 비싼 카메라를 삼. 약간 찍덕 같기도 하고 강동원 닮, 약간 강동원 닮으신 것 같기도 하고. 어 맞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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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최근에 개봉했죠 이거? 저도 이거 봤어요. 괜찮았어. 나는 이게 뮤지컬을 막 되게 깊게 파는 사람도 아니고 뭐 잘 알지도 못하긴 하는데 한 번쯤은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프랑켄슈타인 한 거. 저기요, 저도 어머니랑 같은 마음이 될 것 같아요. 토요일에 콘서트 볼 때 한 명 더 있다 했잖아, 김성식 분이라고. 나는 뮤덕이 아니니까 노래는 좋고 뭐 다 좋은데 자꾸 딴 데로 시선이 가는 거야. 노래 부를 때 미간 구겨지는 걸로 이쪽으로 시선이 가는 거야, 이쪽으로. 이분이 자꾸 노래 부를 때 미간이 가로로 구겨지더라고, 가로로. 근데 옆에 있는 분은 자꾸 세로로 구겨지는 거야. 좀 그런 거 보게 되더라고. 이분이 한 손에 마이크 들고 한 손에 뭔가 연기 같은 걸 해. 막 뭐 모션이 막 있어. 근데 이게 뭐 공연에서 실제로 하는 제스처를 다 하는 거라 하더라고. 나는 그냥 멋있는 제스처라고만 생각했지. 아 맞아. 나 앉아있는데 공연을 막 보는데 내가 콘서트를 많이 안 다녀봐서 잘은 모르겠지만 팬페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팬페 때는 뭐 진행하는 분이 팬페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어쩐가요? 물어보면은 막 우리 다들 막 육성으로 대답하잖아. 네! 예! 이런 거 하잖아. 이거 콘서트 진행할 때 진행자가 있잖아. 엠씨가 뭐 재밌게 듣고 계신가요? 뭐 어쩌신가요? 물어보는데 아무도 육성으로 대답 안 해. 네! 나 이런 거 할 줄 알았거든? 모든 대답을 다 박수로만. 아, 소리 내면 실례라고 생각해요? 문화 차이인가 봐. 대각선 앞에 관객이 있을 거 아니야. 우리 엄마보다 좀 더 나이가 있어 보이는 분이 뒤에서 얼굴을 보면은 보여봐야 광대랑 얼굴 옆면? 이렇게만 보이잖아. 거의 보이는 게 없잖아. 보이는 게 거의 없는데도 뮤지컬 배우분들이 그 노래를 부르는데 너무 행복해하는 거야. 진짜 얼마나 행복하냐면 화, 거의 하회탈? 표정이 잘 안 보이는데도 하회탈처럼 보일 정도로 거의 승천하기 일보 직전. 구십 분 공연인데 한 시간만 더 있으면 그분 성불했을지도 모름.
하.
이거를 방송에 한번 보여드려야 했는데 좀 늦었죠. 누구한테 받았냐고요? 그러니까 이게 설명하자면 조금 길어요. 지인분이 정확히 무슨 일을 하신 분인지 모르지만 뭔가 이런 관련 일을 하는데 어느 날 저한테 디코로 연락이 와가지고 방송에 도움되는 그런 게 필요한 게 없냐, 뭐 하나 보내줄 수 있대요. 대신 이제 그냥 방송에서 살짝 그냥 얘기만 좀 해달라? 그냥 그 정도로. 팀덱입니다. 팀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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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이 누르면은 바로 켜지는 거야, 이렇게 그냥. 내가 지금 세팅을 다 못했어요. 근데 잘 몰라가지고 검색해보면서 했는데 소리도 줄일 수 있어. 지금 이거는 파판 소리로 세팅돼 있는데 지금 파판 안 켜져 있어가지고, 원래는 내 컴퓨터 소리 줄이려면 스피커에서 조, 조정하거나 아니면은 뭐 볼륨 믹서 들어가서 뭐 해야 되잖아. 이것만은 내 지금 내가 지금 듣는 소리가 실시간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어. 그냥 아예 이런 식으로, 그냥 이런 식으로. 방송도 킬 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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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띡띡띡띡띡 누르면은 다 준비됨. 그렇다고 방송을 일찍 켜준다거나 더 오래 해준다거나 이거는 별개입니다. 아시겠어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세요.